영상 보시면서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보여주세요. 세 가지 동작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날아오는 파울 타구를 확인하시고요. 두 번째, 두 손을 머리 위로 감싸주시고요. 마지막, 몸을 최대한 숙여 파울 타구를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 가지 동작 김정석 응원단장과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, 부상 방지를 위해서 파울타구 피하는 연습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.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, 그리고 또 참여해주신 두산베어스 팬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전광판 모습 그대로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파울 타구를 확인하시고요. 두 번째로 양손을 머리 위로 가리듯이 지금 올려줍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 양옆에 치어리더분들처럼 고개를 숙이면서 공을 일단은 피하신 다음에 바닥에 튀긴 공, 그리고 굴러다니는 안전한 공들만 안전하게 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 동작 제가 하나, 둘, 셋 하고 휘슬을 불면 파울 타구가 정말로 날라온다고 생각을 하고 피하는 연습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! 자, 파울 타구가 날라오게 되면 지금처럼 우리 안전요원분이 휘슬을 불어줍니다. 휘슬 소리를 듣고 확인한 후에 피하신 다음에 안전하게 잡아주세요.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2회 초 두산 베어스 공격. 7번 타자 포수 박세혁.
자, 파울 타구 항상 주의해 주시고요. 한 점 차입니다. 무조건 역전하고 3연승 갑니다. 히어로즈 파이팅!